어? 재현이 형 왜 또 키퍼해?
그러니까 키퍼를 못 하더라고. 수비는 잘했는데.
잡을 거 안, 안 잡으시던데.
걔 진짜 깜빡했어 규칙을. 아태형 비켜 안 보여.
형, 이거 형 방금 카메라에 찍혔어요. 투덜대는 거.
종근 비켜 안 보여. 호서 무리하지 마. 호섭이가 수비야.
마티프.
어, 마티프 6개월 결정이라더라.
반다이크 큰일 났던데? 반다이크 완전 7, 8개월 결장이라던데요?
야.
그, 봤어요? 무릎 이렇게 꺾이는 거?
반 시즌 아웃이야. 씨.
그, 그것처럼 됐어요. 그 즐라탄 십자인대 그거 알죠? 뭔데요?
망했어.
어? 어, 어른들끼리 얘기가 있... 이제 지원이 누나 말 안 들어야겠다.
야 우진, 우진이 형한테 롱킥 해달라 해. 형 알았지? 야 뛰어 찍어.
네. 여기요.
아니야 내가 찍게 또.
아, 주, 주, 주. 아, 주, 주, 빨리. 우석아.
누나 제가 찍을까요?
됐어. 너의 손이 빨랐어.
이거 원터면 무섭겠다.
히야, 히야, 히야. 이야야. 뭔가 채도, 어, 채도가 너무. <laughs> 나 사진과야? 채도가 너무 높네. 명함을 조금 넣을게요.
이것만 괜찮아요?
욕심이 생기네.
우리 아빠가 아무 데서나 놓지 말라했는데.
다음엔 이 카메라를 좀 갖고 오고 싶다.
우리 아빠는 뭐 내가
갖고 오신 느낌, 느낌.
교육 차원들이 다르네요.
지금 4쿼터지?
형 내일
응, 응.
하나 더 할 거야.
맛있겠다.
오늘 오늘 대흥민 가야 되는 대흥민.
지수야, 나 요즘 그 복정동 거리가 너무 가고 싶어.
11시?
참진, 오징어 세상, 도대, 아, 그니까.
12시에요?
아!
너 명심하는
우석아, 미안해, 안 보이거든? 좀 비켜줄래?
아, 네, 죄송해요.
<laughs> 쟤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지현아 허리 아파서.
아파?
아니 앉아 있으면 아파.
우석이 보고 마사지 해달라 그래.
발톱이 왜 이렇게 아파? 마티프 마팁.
재영이, 재현이 오빠랑 나랑 저 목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저 잠깐 빌려야 될 것 같은데? 시험 볼 때?
내, 내, 그 군대 후배 있거든, 저기? 군대 후임 있거든? 어, 근데 형이야, 나보다. 그 형이 제일 잘 축구 나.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저기,
지수야. 언니 2월에 시험 다 끝나고 한 3박 4일 갈게. 하루 오징어, 하루 참진, 하루 도대 이렇게.
아 이거 하루 만에 다 돌고 그거 3일 코스.
아, 3일 코스라도 돌리자.
예?
진짜
마지막에 추워졌어.
어쩔 거야. 나 몰래 배즙 챙겨 먹는 거 아니야?
아, 저녁만 안 줬어.
형마 중간에.
우리 저녁 주는 거, 이거, 앞해줍이라고.
저게 골키퍼 잘하는 거. 아, 같은 분이 다시 들어왔네.
하고.
그치, 그치.
어, 바뀌었다가.
똑같은 사람이.
와, 동기. 잘 터치하고, 마무리. 아니, 저거 진짜 마무리 못하네.
진짜.
저, 저질록으로? 포지션이 어디래?
모르겠어.
아이.
군대 형, 형 있는데 그 형이 있어서
아니, 다 좋은데 마무리가 안 돼. 인사이드로 밀어넣으면 되는데. 불러서 말해줘.
딴청 튀는데요?
내가 안에 안 들어가면 되겠어, 너. 이야, 좋다.
벌떡 일어나서.
중학교
저 걸림돌. 아, 방금 너무 멋있었는데.
약간 포도면 춥다.
그니까 그니까.
내가
어. 어?
범석이 뭐 있었지?
어. 오빠 방에 있잖아.
내가 방해했다고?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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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닌가? 허허.
범석이 형 지금 뛸 준비해야 돼, 형. 어. 아.
아니, 어, 왜, 왜, 왜?
왜 삐삐야?
태연아, 범석. 뭐야, 우리 벗어? 아, 없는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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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내주고. 아.
자기야 크게 말해.
어?
크게 말해야 들리지.
그래도 내가 감독이니까.
응. 간섭을 할 거면 크게 말해.
태연 벌려! 벌려, 태연아.
너무
태연아, 가자.
실행 버튼을 눌러줘야 돼.
그
형 여기 모기가 진짜 많아요.
진짜? 나 안 물렸는데?
너가 잡아.
저 이제 누나는 안 들어요. 차단.
오케이.
채팅 차단.
오케이.
재현이 오늘 왜 이렇게 착한 척하지?
우리 오빠 멀티플레이어 같아, 살짝.
아니다. 와, 동이 빠르다.
오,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이야, 와.
오, 진짜 빨라.
오? 찍었어?
멋쩡. 멋지세요.
나 이 뒤가 잘 없던 것 같아.
야, 동우가! 동우가, 동우가!
아, 진짜 빨랐다.
와, 진짜 빠르다.
동우가! 김동우!
신기하다.
김동우! 잘했어, 그거야.
오.
아, 부끄럽다는데 자꾸 불렀어.
머숙 머숙.
야, 축구화 바꾼다.
한 쿼터 남았는데 무슨.
형 동욱이 FC BALL 들어오고 싶대.
오빠 제일 비싼 거 껴봐요.
어, 들어온 거야, 이미.
아 들어왔어?
내 쿼터, 내 쿼터.
네 쿼터로 끝.
기준 내 쿼터.
그러면 지금 3대 2?
어, 3대 2. 아직 한 골. 아니, 4대 2.
오. 어, 4대 2야?
2대 2였다, 3대 2였다가.
와, 개빨라, 개빨라. 와, 진짜 달리기 빠르다.
와, 멋있다.
와, 진짜 류대리.
앙, 아까빙. 우와.
응원단, 응원단. 와, 진짜 멋있다. 어, 약간 기세가 올라온 것 같아.
아, 올랐어, 올랐어.
어쩜 좋아?
자, 그럼 이 틈을 타서 응원가 들어가겠습니다.
와, 어쩜 좋아?
<laughs> 아, 웃겨.
동호가 너 그렇게 하면 안 받아준대. 회장님이.
기세를 받아서.
아니, 또 여기 형들 사이에서.
동욱이 지금 부담 될걸?
왜?
다, 다 우리 선배들이잖아 쟤.
뭐 어때?
형 선배 아닌데요.
야, 너 그런 식으로 해.
민석아, 형 1호야.
야, 일찍 그런 식으로 해.
저 아니었어요.
아니야.
이야 좋다.
톡. 어?
재영이 오빠! 오빠 때문에 안 찍혔어. 오빠 딱 이 골대 안에 있어. 머리가.
근데 제가 보니까 지원이 나 원래 못 찍었는데 형, 형이 여기 있어 탓하는 것 같아.
야!
야, 여기 있지 마.
야, 검사가 멋있다.
누나, 여기 있자. 아, 그러면 이쪽 못 찍잖아.
아, 근데 여기가 낫지.
이 고등 누나 일단 이 고등만 찍어주세요.
우리 여기 있고.
아니, 좀 뒤로 와서 앉아있어.
야, 현지 직송이야.
어, 너는 의자 앉아.
5대 2야.
어? 어, 5대2.
야,
5대2 맞지?
야,
5대2야. 나한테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 명신이가 진짜 가져요?
누나한테는 시선 안 좋네요.
갖고 온 거예요?
5대 2야? 4대 2잖아.
여기도 사랑꾼이네. 여자친구 앉을 데 없어서 갖고 왔나 봐.
아 good shot.
야, 종근이 뭘 본받냐? 많이 커라, 종근아.
심조심.
나이스.
와, 아잉.
어, 야.
그냥 때려. 아잉.
말은 되게 잘한다.
아니 잘하지 않아.
어, 빛, 빛이 나더라. 좋아. 오랜만에 봤더니.
이 다 덮어, 다 덮어.
어?
여기에 고기 있어.
너, 너 그거 신는 거 아니야?
실수 다해.
어, 더.
류대위 류대 류대위님 중사님한테 전화 왔는데
어!
괜찮나?
그니까요.
누구한테 전화 왔다고?
중사.
중사?
대리님 어디 계셔?
대위님
저 앞에 계십니다.
아 중사가 대리전환 찍어도 되지. 아 저희가 중사네.
그럼 맞지? 대위가 중사 전화를 찍어도 되지.
아, 맞네.
내가 받아볼까?
네가 뭔데?
아 지금 류대위님 열심히 뛰고 계십니다.
제1병.
저 군인.